여러분, 저 핸드폰을 샀습니다. 미니 13으로 샀어요. LP 들으면서 준비해볼게요.
It's good for my appetite. Guess it fucking just clicked one night. All them demons help me see shit differently.
성분이 좋아서 이걸 샀는데 약간 커버력은 없어요. 일단 이거 손소독제를 넣고요. 이번에 새로 산 카드 지갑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탁 하고 열립니다. 이게 좋아요. 착, 착. 일단 카드 지갑 넣고 사진 찍으면 담을 USB랑 제 에어팟이랑 이거는 프로미스 링이랑 이거는 향수, 제가 요새 쓰는 향수입니다. 핸드폰 당연히 챙겨야 되고 핸드폰 넣고 같이 넣어줍니다. 그럼 이제 다 챙겼... 아, 맞아. 저 원래 화장품 안 챙겨 다니는데 오늘은 사진 찍으러 가는 거니까 혹시 몰라서 넣습니다. 그냥 막 집어넣었더니 엉망진창이네. 제가 요새 쓰는 향수가 이거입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 무스치오로입니다. 완전 깨끗 폭닥한 비누 냄새가 나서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뚜껑이 예뻐서 스프레이로 안 바꾸고 여기 공병에다가 담아서 쓰고 있어요. 이건 다이소 공병입니다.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옷은 제가 요새 좋아하는 가디건을 입고 찍기로 했고요. 바지는 그냥 검정색 바지. 그리고 저 최근에 머리를 좀 잘랐어요. 그리고 최근에 아웃컨츠를 뚫었습니다. 여기 하트 하나.
7번 출구 신촌 열차.
우리 조용히 있는데 배추.
이번 정류소.
그리고 이렇게 있네. 이것도 추워. 진짜 춥다 오늘. 진짜 너무 춥다. 귀엽죠? 사진을 찍고 왔습니다. 잘 나온 것 같아. 이거는 유니세프 프로미스 링입니다. 몇 달 전부터 정기후원 시작했어요. 짠! 식물이 많이 생겼습니다. 식물. 얘는 셀렘? 그리고 얘는 PC본인가? 벽선반도 달고 맞다, CD 플레이어도 샀어요.